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는 감사하게도 바쁜 나날들을 지내고 있는데 여유가 없는 바쁨이라서 정신이 없었어요. 이제 파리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옷을 가져가야 될지 지금 짐을 싸다 말다를 반복하는 중이라서 아주 정신이 없는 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늘 감사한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 드디어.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옷들이 많았는데 제가 파리 가기 전에 얼른 영상을 찍어서 하나 올리고 가려고요. 근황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촬영하는 날이 지금 22일이에요. 현재는 지금 파리로 출국을 했고 저는 영상이 올라가는 날인 25일에 출국할 예정이고 Women's Fashion Week 기간이잖아요. 현재는 몇몇 쇼들의 초청을 받아서 함께 다녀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20살 초반부터 패션위크 쇼를 보는 것도 꿈꿔오긴 했지만 여러 쇼를 보는 것보단 저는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인 르메르, 마르지엘라의 프론트 로우에 앉아 보는 게 죽기 전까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사실 저는 쇼를 보는 것도 쇼를 보는 거지만 이 기간에 가서 즐기고 사람들을 제 시선으로 사진을 담아오는 게 제 하나의 꿈이었는데 얼떨결에 가게 됐어요. 이 기간에 가는 게 저는 뭔가 있어 보이고 싶거나 목표가 있어서 간다기보다는 사실 저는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로서 축제를 즐기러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동, 올림픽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올림픽 기간에 가서 축제를 즐기고, 재즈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재즈 페스티벌에 가서 그 축제를 즐기고, 와인이나 위스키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기간에 가서 축제를 즐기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즐기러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갈 예정이에요. 왜 미뤘나 싶을 정도로 설레고, 제가 요즘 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주기가 조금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한 달은 제가 최대한 안 넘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영상을 올리지 않을 때는 인스타그램에 조금 더 집중을 한다거나 인스타가 안 올라올 때는 블로그나 유튜브에 많은 컨텐츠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양한 채널에서 또 다른 형태로서 정보나 그런 영감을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요즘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냥 축제를 즐기고 프랑스 남부까지 보고 올 예정인데 브이로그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제가 파리로 떠나기 전에 가을 겨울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한번 사서 오랫동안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진짜 심사숙고해서 구매를 한 다음에 진짜 수년 동안 사용하는 걸 좀 추구하기 때문에 그게 자연스럽게 제 컨텐츠에 녹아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생각하는 패션에서 지속 가능한 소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이번에 또 Mytheresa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셔서 지원이랑 이제 제 사비를 들여서 제품을 구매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마이테레사는 인연이 꽤 깊어요. men's 컬렉션이 들어왔을 때부터 굉장히 되게 즐겨서 애용했던 그런 편집샵이기도 하고, 제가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수록 더 저한테 맞는 아이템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서 매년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샵이에요. 그래서 이번 가을 겨울에 제가 마이테레사에서 엄선해서 골라본 저만의 취향 아이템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러닝. instagram에 Q&A를 올렸을 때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 러닝을 하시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브랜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패션 분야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 기능적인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디자인적인 요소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몸에 되게 잘 맞고 착용감이 좋고 실질적으로 뛸 때 되게 좋았던 브랜드를 꼽으라면 일단 룰루레몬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 같고, 그 뛸 때도 뛸 때지만 평소 일상 속에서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적인 측면까지 고려한다면 저는 온이랑 포스트아카이브 팩션 콜라보 라인이랑 세티스파이 이 두 브랜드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커요. 사실 패션의 약간 문화랑 그런 street culture를 브랜드에 잘 녹여내는 브랜드는 역시나 세티스파이라고 생각하고, 기능적인 부분까지 함께 고려한다면 저는 온이랑 포스트아카이브 팩션 이 협업 라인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이 컬렉션은 첫 번째 협업이기도 하고 꼭 소장을 하고 싶었어요. 첫 번째로 이 바람막이를 보시면 포스트아카이브 팩션에서 즐겨 사용하는 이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중간중간에 보면 이런 해체주의적인 요소들이 디자인으로서 잘 묻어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온 기능적인 요소까지 만족을 시켜주는 브랜드는 정말 몇 없다고 생각합니다. 컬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런 디테일들. 여기도 이렇게 절개가 있습니다. 아우터도 아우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팬츠를 되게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이 팬츠는 뛸 때 입기보다는 제가 상상했을 때는 기장감이 긴 코트에 이 팬츠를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이에요. 엄청 얇아서 그냥 러닝할 때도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소개해드린 브랜드인 세티스파이랑 온파프 콜라보는 마이테레사에서도 입점이 돼 있어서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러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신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는 역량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경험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민감하게 잘 받아들이지 못해요. 신발에 대해서. 그 각자 발에 잘 맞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러닝화가 중요하기보단 내 경험이랑 근육들, 마일리지가 쌓여서 근육들이 생기면 더 편해지는 신발들이 생기더라고요. 전 처음에 클라우드몬스터 2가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달리는 그런 형태가 조금 잡히다 보니까 이제는 되게 편하게 신고 있어요. 좀 신발 같은 거는 추천하기에 조금은 어려움이 있고, 패션화로서 최근에 구매했던 뭐 호카랑 세티스파이랑 콜라보했던 이 제품들, 러닝화의 기능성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들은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 뭔가 기능적으로 신발을 추천해 드리기에는 아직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on x paf 콜라보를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한번 경험해보세요. 진짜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걸려있는 제품들을 보기보다는 이렇게 직접 입어보고 경험해봤을 때 훨씬 더 빛이 나는 제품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아워레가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워레가시는 작년에 베를린에 갔을 때 아워레가시 쇼룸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때 매장에서 경험을 해보고 신발에 한번 푹 빠지고 아우터들을 한번 입어본 다음에 아, 아워레가시는 실물에 강한 브랜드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인식이 좀 바뀌면서 그때부터 매 시즌 챙겨서 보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저는 오히려 예전 컬렉션들보다는 최근으로 올수록 제 취향이 더 맞더라고요. 예전에도 뭔가 할아버지 할머니 옷장에 있는 그런 빈티지 웨어에 영감을 많이 받아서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였지만 최근에 올수록 조금 더 현대적인 디자인을 섞어서 조금 더 희석시킨 것 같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히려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 한 2, 3년 전에 국내에서 아워레가시가 한창 붐일 때 너무 많은 분들이 입고 다니시니까 좀 입기가 좀 망설여졌는데 resell가도 많이 붙고 브랜드에 대한 흥미도가 조금 저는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는 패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표출하는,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스타일을 기준을 정해서 이렇게 입어야 된다 뭔가 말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 스타일이에요. 패션은 자기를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인간처럼. 개인적으로는 요즘이 이 아워레가시라는 브랜드를 딱 제대로 누리기 좋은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첫 번째로 아워레가시에서 골라본 제품은 이건 스테디셀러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출시됐을 때 되게 획기적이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서드컷 데님진인데 약간 빈티지 프린트가 되어 있는 데님진이에요. 저는 멀리서 봤을 때는 워싱하고 데미지한 데님이라고 착각을 했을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 데님 원단도 최고급 이탈리아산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서드컷 청바지는 약간 편안하고 여유로운 핏을 갖고 있어서 아워레가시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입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그냥 코트 하나 입을 때 툭 걸치기 좋고 워싱이 아니라 다 프린팅. 이거 페이크예요, 페이크. 연청 데님에는 그냥 흰색 티셔츠 하나 걸쳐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부담스러운 핏도 아니라서 처음에 아워레가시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팬츠랑 아니면 그 신발, 스니커즈를 추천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워레가시에서 두 번째로 골라본 제품은 이 질감이 되게 돋보이는 100% lambskin 웨딩 레더 자켓이에요. 이번 시즌 제품들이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베스트도 그렇고 아가일 패턴으로 된 니트도 있었고 실제로 되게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들이 꽤 있었어요. lambskin이라고 돼 있길래 이 제품은 자켓 원단에서 되게 탄력적인 느낌이 느껴져요. lambskin이기 때문에 피부에서 느껴지는 그 탱탱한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진짜 오랫동안 입기 좋아요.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자녀들한테도 물려줄 수 있는 제품이고 함께 나이 들어가면서 경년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제품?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아카이브가 되게 좋은 제품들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제품들 자체가. 레더 셔츠, 레더 자켓 이런 것들은 실제로 빈티지가 됐을 때 되게 멋스러운 제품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레더 냄새가 진짜 좋습니다. 얇은데 되게 탄탄한 느낌? 근데 무겁지 않아요. 여기 접었을 때 이 레더의 색감이 나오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보이는 안감의 레더 컬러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르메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가을 겨울에 어떤 제품을 사야 되냐고 질문을 주셨을 때 저는 가을 겨울에는 되게 큼지막한 아이템으로 기본적인 토대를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코트나 팬츠 그리고 가방 이런 것들을 잘 구매를 해두면 짜잘한 아이템들 뭐 액세서리랑 이렇게 매치해서 가을 겨울을 되게 잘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스타일리시하게. 르메르에서는 스테디셀러 제품인 가방이랑 코트 그리고 팬츠를 골라봤어요. 르메르만의 아이덴티티를 잘 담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르메르는 한번 구매를 하면 정말 오랫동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 크루아상 범백 한 4년 전, 3년 전에 구매를 해서 여전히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런 지금 룩에도 툭 걸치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저는 패션에서 제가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소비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골라본 제품은 이 르메르의 스카프백인데 지난 시즌인가 나왔을 때부터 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범백보다 조금 더 크고 몸에 이렇게 감기는 느낌이 조금 더 우아한 느낌이 있어서 구매를 하고 싶었고, 르메르 범백보다는 조금 더 광택감이 있는 양가죽을 사용해서 약간 되게 부드러운 느낌을 선사해요. 이게 스카프백인데 여기에 꼬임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요. 크로스 형태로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맸을 때 약간 삼각형 스카프 형태로 떨어지는 이 느낌이 되게 매력있어요. 일정하게 되어 있지 않고 약간의 꼬임 디테일 끈으로 crossbody랑 숄더 백 이렇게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건 아우터랑 입었을 때도 좋고 지금같이 이렇게 셔츠 위에 툭 걸쳐주면 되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르메르 belted 팬츠인데 개인적으로 르메르에서 가장 좋아하는 트위스트 핏의 르메르 팬츠예요. 제가 지난 시즌 차콜 컬러를 구매해서 여전히 잘 입고 있기도 하고 이번에는 약간 연청 데님 느낌이 나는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캐주얼하게 착용할 수 있는 데님 팬츠입니다. 사선으로 떨어지는 르메르만의 시그니처 디테일인 twisted 디자인이 적용되어서 약간 르메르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탄탄한 소재라서 이렇게 좀 풍성하게 떨어지는 그 실루엣 특징이에요, 이 팬츠는. 그래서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이고 이 belted 디테일로 멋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런 셔츠랑 함께 입어도 되게 멋스러운 제품이에요. 르메르에 입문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저는 이 belted 팬츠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해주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다음은 르메르의 하이넥 울 더블 랩코트인데 이 제품도 르메르의 스테디셀러 제품 중에 하나예요. 하나를 구매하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아이템이고, 이게 단추를 잠갔을 때는 하이넥으로 연출되는 랩 형식의 더블 울 소재 코트인데 약간 무게감이 좀 있고 모지 코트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제품이에요. 부피감도 어느 정도 있고 무게감도 있는 아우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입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추를 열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르메르만의 그런 우아한 실루엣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랩코트 S 사이즈입니다. 기장감이 상당히 긴 편이고 부피감이 엄청 커서 코트가 무거워야지 정상인데 입었을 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은 겨울철에 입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좀 매서 연출해도 좋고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데님을 입어주면 전체적인 무드가 조금 더 밝아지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이 팬츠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묶었을 때, 풀었을 때. 셀럽분들이나 아니면 배우분들, 이동희 배우님을 통해서도 살짝 좀 많은 분들한테 알려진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건 쇼에서도 볼 수 있는 제품인데 이런 제품 하나 구매해두면 진짜 몇 년 동안 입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 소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겨울에 안에 뭐 정장이나 이런 걸 입을 때도 아우터를 얘로 감싸주고 되게 편하게 다니다가 결혼식장이나 아니면 그런 포멀한 룩이 필요한 장소에 갈 때 어느 룩에나 가볍게 입기 좋은 좀 클래식한 디자인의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르메르는 아름답고 되게 유용하면서 일상 속에서 멋을 표현하기에 좋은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무난하지도 않은 우아함을 실루엣으로서 작은 디테일 소재로서 보여주기 때문에 옷을 꼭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오늘 룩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로우 클래식 제품이에요. 얘는 M 사이즈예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게 르메르 덤백, 얘는 유스 울 팬츠, 그리고 신발은 컨버스랑 이자벨 마랑이랑 콜라보한 제품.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다. 좀 다양한 사진이나 컨텐츠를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제가 유럽에 있는 동안은 인스타그램에 많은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